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이비티비의 네이비입니다. 오늘은 남편이 비상금을 숨겼다 할 겁니다.
어?
옆에 루, 리로루님이 계시는데요. 따로 촬영할 거라서 신경 쓰지 마세요.
네.
자, 옆에서 막 하고 있어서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시작하게요. 뭐지? 처음 하는 거라서 좀 일 단계. 게임 설명. 음. 음.
아직도 못 틀리면 못했다.
음.
한번 해봐야지.
음. 클리어. 이 단계. 삼 단계.
안녕하세요. 루비입니다. 오늘은 마크 상황극을 할 겁니다. 옆에는 네이비님이 계십니다. 그러면 가볼까요?
사 단계.
고고!
안 돼. 단계 사. 다시 도전.
나는 부자. 오늘도 농사를 가고, 농사를 가고 집에 가서 잔다.
클리어.
왜 이렇게 너무 길어?
자, 오늘 단계 십까지 깰게요.
해보러 빨리 가야겠다. 여기는 내 침대. 가자. 아, 다쳤다. 여기는 내 창고다. 정물 상자에는 에메랄드 일곱 개를
어떻게 전자레인지 안에 돈을 십 초 동안 돌릴 수가.
이제 농사로 가야겠다. 얼른 가자.
안돼, 물릴 것 같아요.
편집을 해야 되나?
눈 뻥이고요. 진짜고요. 아, 보기 싫다. 네이비님, 이거 봐봐요.
네.
<laughs> 이거 봐봐요. 어, 정말 엄청 큰 눈이 있네.
클리어.
빨리, 여기가 만약에 땡땡티비의 파산 게임이었으면 눈 뻥이고요.
땅.
아, 빨리 눈 사러, 빨리 눈 사러 가자. 빨리 가자. 지금 씨앗이 아홉 세트,
클리어. 여덟 단계.
여덟 세트하고 열네 개다.
한마디로 팔 단계.
안 돼!
어. 왜 멈췄다? 안 돼!
안 돼!
잠시만요. 저 다시 데리고 왔습니다. 단계 팔.
벌써 삼 분이 됐다.
팔 단계. 전 사 분입니다.
음,
깨사기.
뭐죠?
아프겠다.
여러분, 저는 이거 하다가 중간에 나갈 수도 있어요.
너도 뭘 할 거야?
아니, 이거 하다가 집에 갈 수도 있어요.
응. 님 몇 시에 가는데요?
네 시 반이요.
네, 저도 네 시 반에 가고요.
어디요?
피아노요. 안 갔어요.
그럼 같이 가면 되겠죠.
음?
안 돼.
응? 응? 뭐지? 안 돼! 다시 눌러버렸다. 헛헛! 자, 마지막.
자, 여러분 잘 보셨나요? 잘했다면 좋아요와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